유튜브 쇼츠에 인스타그램 릴스, 틱톡까지 그야말로 숏폼의 전성시대입니다. 숏폼의 인기는 유저들의 동영상 소비 패턴의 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짧지만 압축된 메시지를 담은 영상 콘텐츠로 재미와 정보를 동시에 얻고 있는 것이죠. 앱리테일 분석 서비스 와이즈앱이 숏폼 오티티 앱 사용 시간을 조사한 결과 팔월 숏폼 앱 일 인당 월 평균 사용 시간은 오십이 시간 이 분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곱 시간 십칠 분으로 조사된 국내외 오티티 앱의 평균 사용 시간보다 일곱 배 이상 높은 수준이라 하죠. 에스엔에스 세대별 선호도의 차이도 뚜렷했는데요. 삼십 대 이하 한국인이 가장 많이 쓰는 에스엔에스는 인스타그램이었습니다. 숏폼 인기로 플랫폼의 경쟁이 치열해지며 에스엔에스에 이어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인 유튜브도 최근 쇼츠의 길이를 일 분에서 삼 분으로 확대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숏폼의 강세로 짧지만 강렬한 숏폼 커머스와 드라마 산업이 특히 활성화될 것이라 하네요.